내 보내만 봤지.
저 초대해 주세요.
안 하는데.
옆에서 한번 에?
안 왔대요. 메시지 안 오는데.
들어가 봐. 왔을 거야.
들어가 봐.
어. 곽준성 아빠네? 봐봐. 한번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봐봐. 네. 눌러봐봐.
어, 공유하는 거예요, 지금?
응, 봐봐.
아프리카로?
어, 아니 아프리카 아니고 윤프리카.
그러네.
라이브로 지금 보여주는 거야 지금 내가 이거를 지금 라이브로 지금 옆으로 해서 봐봐.
아,
와,
지금 실제로 보고 있는 거야 내 옆에서.
그러면은 저거 하세요. 봉지 띄워갖고 초대할 사람 초대하세요.
초대, 초대.
아, 시작 다 끝났는데?
어, 이게
네.
아니, 앞으로도 해도 되잖아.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해가지고 안 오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 해가지고 지금 라이브로 내가 보여주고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하시면 되겠다. 그러면
네.
봐봐, 움직이지?
초대받은 사람이 다 찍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네.
아무나?
누군가가 이렇게 켜놓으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나올 거야 이제. 좀 늦겠지.
아, 늦겠지.
예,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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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봐봐.
누구?
얼굴 왜 안 나와? 자기 얼굴 나오지? <laughs> 방송이 나왔어.
오,
어?
감사합니다.
이거
어.
아우, 감사합니다.
죽이지 이거 방송.
야, 죽인다.
그러니까 한 사람만.
주세요. 저기 아버님이랑 아메리카노 3잔 같아.
커피 어떤 거? 네.
감사합니다.
어, 죽인다.
예술이지. 내가 방송하면서 쳤어.
아,
초대하면.
씨, 맞았네.
누가 쳤어?
괜찮다.
괜찮지 이거.